자, 대흉근 여러분들 크게 운동을 많이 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거를 체형 교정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는 관점, 운동에서 바라보는 관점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흉근 기시점부터 알아보면 복장뼈, 중간에 딱딱한 뼈 만져지죠? 복장뼈, sternum이라고 하는 복장뼈, 그리고 늑연골, 갈비대 안쪽에 연골로 돼 있잖아요. 거기 2번부터 4번까지 붙어 있대요. 근데 얘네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섬유가 세 가지죠. 제가 이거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 콘텐츠에서 흉골두, 쇄골두, 늑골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게 쇄골에 붙어 있으니까 clavicle, 쇄골에 붙어 있으니까 쇄골두가 될 것이고 clavicle head죠. 제일 처음에 설명한 복장뼈에 붙어 있는 게 sternum head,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거 우리가 늑골두라고 얘기를 합니다. 갈비대에 붙어 있고 그리고 복근막에도 걸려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우리가 걔를 인클라인으로 하고 decline으로 하고 그렇게 구분해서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자, 이제 보자고요. 얘네가 insertion, 기시점은 똑같아요. 상완골의 외측순에 붙어 있습니다. Intertubercle, 그래서 안쪽 사이고랑의 결절, 그리고 거기서 외측순에 붙어 있다. 그래서 얘네가 하는 역할이 뭐겠어요? 체형 교정학적으로 많이 이용할 때 얘를, 얘 그림 하나 띄워주세요. 외측에 걸려 있으니까 얘가 구심성 활성화하면, 단축성 수축하면 상완골 내회전 하겠죠. 자, 내회전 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가슴 운동할 때 보자고. 얘가 뭐 할 때 많이 움직이나? 상완골의 수평 내전하죠. 그냥 내전 말고 수평 내전이 가장 큰 역할이 될 거예요. 수평 내전. 그리고 내전도 시키죠. 이렇게 몸쪽으로 이렇게 들여오는 역할도 대흉근이 한단 말이에요. 왜? 당연히 내 몸 중간에 붙어있고 상완골에 붙어있으니까 내전, 숄더 조인트입니다. 다 공통어죠. 당연히 상완골에 붙어있으니까 숄더 조인트겠지. 그리고 내회전 얘기했죠. 내전, 내회전 다른 얘기죠. 이게 내회전. 그리고 아까 clavicle head는 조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Flexion을 시켜. Flexion 뭐냐면 flexion이 굴곡, 이게 굴곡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쇄골두 만져보고 얘 구심성 활성화 되려면 팔 올라가면서 구심성 활성화 되는 거 느껴질 거예요. 손으로 한번 만져보시면 바로 느낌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쇄골두를 발달시키기 위한 운동을 할 때 인클라인 각도를 이용하게 되는 거죠. 이 각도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Flexion을 한다. 그리고 쇄골에 붙어 있으니까 또 무슨 영향을 미치겠어요? 쇄골에 또 이렇게 쇄골이 있잖아. 얘가 이렇게만 붙어 있단 말이야. 이렇게 붙어, 절반만 붙어 있어. 그럼 얘가 구심성 활성화되면은 쇄골두는 무슨 역할을 하냐? Downward rotation이야. Downward rotation. 하방 회전. 이 상방 회전에 대한 중요성을 아시는 분들은 이 문제에 대한 핵심을 또 찾으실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자, 이제 이걸 가지고 체형 교정을 생각해 보자고요. 만약에 대흉근이 과활성화되어 있으면 이 사람의 체형은 어떻게 되어 있을 것이냐? 상완골이 내회전 되어 있을 것이다. 해부학적 자세에서 편하게 서보라고 했는데 한쪽 팔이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보면은 이렇게 부엉이, 제가 부엉이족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자기 몸 좀 좋다고 이렇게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죠. 이 대흉근의 과도한 활성화가 체형을 망가뜨리는 거 좋은 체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부엉이족처럼 하고 다니면서 마치 자기 몸이 더 커 보이게끔 노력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좋은 게 아닙니다, 그게. 상완골 내회전 시켜 있는 사람은 그러면 대흉근을 릴리즈하거나 스트레칭해서 뭔가 케어를 할 수 있겠죠. 불편함이 있다면 케어해야 되겠죠. 그리고 수평 내전은 체형에서는 사실 찾아볼 수가 없죠. 수평 내전은 이 기능이니까 내가 안 좋은 어깨를 테스트를 한다고 하면 벌려보세요 라고 했을 때 대신에 골반 잠궈놓고 하는 게 정확한 테스트가 되겠죠. 앉혀놓고 팔 벌리라고 했는데 어깨가 아픈 쪽이 팔이 덜 벌어졌다라고 하면 대흉근을 의심할 수 있겠죠. 의심. 제가 여기 계속 답을 찾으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내전 이렇게 하는 기능인데 얘가 팔을 들어올리는 기능을 제대로 못할 때, 제한될 때 이런 테크닉 쓸 수 있겠죠. 대흉근을 릴리즈하고 스트레칭하는 테크닉 쓸 수 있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쇄골이 제가 아까 downward rotation 되어 있으니까 근데 downward rotation은 견갑골의 하방 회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 쇄골이 인대를 통해서 견갑골과 연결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쇄골 잡아당기면, 쇄골 잡아당겨서 밑으로 당기면 견갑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에요. 제가 어깨 정렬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렸을 때 견갑골의 각도로 확인하는 것보다 정면에서 쇄골의 각도로 이 사람이 downward rotation 되어 있는, 그러니까 하방 회전 되어 있는 어깨가 내려가 있는 체형인지 이런 걸 파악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견갑골을 하방 회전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정리. 체형 교정적인 측면에서 이 사람이 뭔가 안 좋아, 오른쪽이 안 좋다고 했어. 그럼 이런 테스트를 할 수 있다. 대흉근의 문제인지를 테스트 해볼 수 있다. 상완골이 건측에 비해서 내회전 되어 있을 것이다. 이게 내회전. 손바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내회전 되어 있을 것이다. 건측보다. 반대로 팔을 벌리는 동작을 했을 때, 자, 지금 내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팔을 올리는 동작을 했을 때, 올림이 제한될 수 있다. 그리고 수평 내전이니까 팔 앉혀놓고 팔 이렇게 벌리라고 했을 때 건측보다 덜 벌어진다 했을 때 이런 대흉근을 릴리즈하는 테크닉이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상방회전 메커니즘이 깨져 있을 때, 이거는 좀 어려운 얘기인데 scapulohumeral rhythm 또 나오죠. 이 scapulohumeral rhythm이 이제 없이는 뭔가 체형 교정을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상방회전이 정확하게 일어나지 못한다. 근데 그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게 뭘 거냐?
대흉근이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또 근데 소흉근도 보잖아요. 근데 그런 거 다 제외하고 소흉근 되게 내재적 근육이라서 중요한 거 알죠? 근데 지금 대흉근에 대해서만 다루고 있으니까 단일 골격근으로 봤을 때의 이 솔루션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체형 교정은 그렇게 네 가지 측면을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사람 대흉근을 뭔가 릴리즈 해주고 케어해줘서 어깨 통증이나 기능 부전이 좋아질 수 있겠구나를 접근해 볼 수 있겠죠.